다시 만날래. 예쁘게 빛나던 모든 추억들이 너무 그리워. 너의 품에 안길래 이 밤이 새도록 내게 말할 거야 너를 좋아한다고. 안녕하세요, 경서입니다. 안녕하세요. 아, 아, 아. 조금만 더 부탁드리겠습니다. 같이 불러볼까요? 안녕 그대야, 요즘 어떻게 지내? 가로수길 걷다가 생각이 나서 행복해 보이는 사람들 속에 우리 둘만 없어서 어색했었어. 늘 집에 갈 땐 항상 뒤돌아보며 날 보며 웃어주던 네가 보고 싶어. 우리 다시 만날래. 예쁘게 빛나던 모든 추억들이 너무 그리워. 너의 품에 안길래 이 밤이 새도록 내게 말할 거야 너를 좋아한다고. 토요일마다 가던 한강공원에 이어폰 하나씩 나눠 끼고서 벚꽃 엔딩 같이 듣고 있으면 부러울 게 없었어. 너만 있으면 널 사랑할 때 내가 너무 그리워. 날 보며 웃어주던 네가 보고 싶어. 너의 품에 안길래 이 밤이 새도록 내게 말할 거야 너를 좋아한다고. 같이 별 보러 갈래. 널 다시 만나면 네 옆에 기대서 잠들고 싶어. 너의 품에 안길래 이 밤이 새도록 내 곁에 있어줘. 내겐 너뿐이라고. 감사합니다. 와, 너무너무 반가워요. 다시 한번 인사드리겠습니다. 저는 가수 경서입니다. 안녕하세요. 와, 진짜 굉장히 많은 분들 와 계시네요. 너무 안녕하세요. 뒤에도 안녕. 여기도 잘 들려요? 좋아요, 좋아요. 안녕하세요. 어, 너무너무 뜨거운 열기로 맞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제 목소리나 노래가 잘 들리세요? 다행입니다. 어, 어쩌다 보니 엠알이 조금 먼저 재생이 돼가지고 제가 여러분 굉장히 무대 뒤에서 빨리 만나고 싶었는데 엠알이 좀 빨리 나오는 바람에 여러분을 뛰어와서 만날 수 있게 됐어요. 오늘 제가 뛰어와서 등장한 거 오늘 처음이었는데 그 덕분에 뭔가 조금 더 두근대고 뭔가 설레는 마음으로 여러분이 저를 기다려주신 그런 마음과 같은 상태로 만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제가 반가우셨나요? <laughs> 감사합니다. 네, 이렇게 아, 고맙습니다. 뭐 하고 계셨어요? 저 기다리고 있었어요? 아, 반갑습니다. 네, 첫 번째 곡으로는 나의 X에게 들려드리면서 시작해 보았고요. 두 번째 곡으로는 궁금해라는 곡 들려드리려고 하는데, 어? 뭔지 아세요? 와, 진짜요? 오, 좋아요, 좋아요. 이 노래 같이 해보고 싶은 부분이 있는데 혹시 알려드리면 같이 해볼 수 있을까요? 좋아요. 해볼게요, 제가 먼저. 이런 부분이 있어요, 노래 중에. 여러분 한번 해볼 수 있을까요? 하나, 둘, 셋, 넷. 아, 좋아요. 저는 얼핏 들리는 것 같아요, 맞게. 네, 그렇게 노래 중에 그런 부분이 있으니까 오늘 함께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두 번째 곡 궁금해 들려드릴게요. 집에 와가는 늦은 시간 골목에서 갑자기 들리는 네 이름이 뜨는 전화, 할 말이 있다고 말하는 네 목소리 날 설레게 하는 반가운 연락이야. 사실 네가 뭐래도 나는 이미 준비가 돼 있긴 하지만 너무 쉬워 보일까 지금까지 내 맘을 숨겨왔었지만 오늘부터 널 좋아할 거야. 네가 먼저 말해줘. 너의 마음을 말해줘. 좀 쑥스럽지만 너의 마음이 궁금해. 너의 마음이 궁금해. 간지러운 단어들로 내게 말해주고픈 Lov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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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ove. 자다 깨나 혹시 아파도 매일 보고픈 Lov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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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ove. 사소한 거 하나도 빼놓지 않는 너의 섬세함이 좋아. 쉬운 거 아니란 거 나도 잘 알고 있어. 그래서 더 좋아. 네 마음이 난 너무 궁금해. 네가 먼저 말해줘. 너의 마음을 말해줘. 좀 쑥스럽지만 너의 마음이 궁금해. 너의 마음이 궁금해. 어렸을 때와 달라 이 맘은 분명히 달라. 단순한 애플이 가벼운 맘이 아니야. 장난스러운 말투도 진심이 보여. 이런 사랑 기다려온 거야. 다시 you. 네가 먼저 말해줘. 너의 맘을 말해줘. 조금 쑥스럽지만 너의 마음이 궁금해. 감사합니다. 고마워요. 어우, 여러분 밥 먹었어요? 못 먹었어요? 여기 몇 시부터 와 있었어요? 세, 세 시, 네 시부터? 학교는, 학교는 안 갔다 온 거예요? 갔다 온 거예요? <laughs> 너무 귀엽다. 어, <laughs> 고마워요. 저도 고마워요. 저도 너무너무 고맙고. 초등학생도 있어요, 혹시? 진짜? 일 학년. 네? 아니신 것 같은데요. <laughs> 자, 초등학교 이 학년?
거짓말. 중학생이죠? 이 학년이에요? 진짜? 아이고 귀여워라. 안녕하세요. 아홉 살인 거죠? 저 몇 살인지 알아요? 모르죠? 몇 살 같아요? 열한 살? 고맙습니다. <laughs> 열한 살? 언니는 벌써 스물다섯이 되었는데, 네, 그렇습니다. 너무너무 와주셔서 감사하고, 중학생도 있어요? 와, 고등학생, 성인 모두 너무너무 반갑습니다. 오늘 오래 기다리셨고 또 오늘 되게 더웠잖아요. 더웠는데 오늘 이렇게 해 지고 만나가지고 이 시간이 어, 아이고 욕하지 말고 <laughs> 이 시간이 여러분 웃을 수 있는 그런 시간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어, 노래 잘 들려요? 아, 다행입니다. 다행이에요. 얼굴도 너무 잘 보이죠? 좋아요. 좋아요. 감사합니다. 다음 노래 불러볼까요? 뭐 듣고 싶어요? 좋아, 좋아. 고백연습 들려드릴게요. 토요일에 영화나 볼래. 새로 생긴 맛집도 가고 시원한 아이스크림 들고서 우리 같이 걸을래. 자전거로 한강에 갈래. 달적인 사진도 찍고 달달한 가을 멜로디 밤새도록 들을래. 사실 예전부터 혼자서 좋아했던 너를 난 알았어. 네가 찾아왔던 밤에 어쩌면 우리가 될 거라 생각했어. 이상하게 너도 좋아져. 괜히 보고 싶어. 안녕 뭐해 있잖아. 우리 둘이 또 이래 영화나 볼래. 새로 생긴 맛집도 가고 시원한 아이스크림 들고서 우리 같이 걸을래. 자전거로 한강에 갈래. 다정하게 사진도 찍고 달달한 가을 멜로디 밤새도록 들을래. 너와. 취해 전화해서 아무 말 늘어놓던 네가 귀여웠어. 너를 기다리는 내가 낯설어 한동안 겁이 나 버렸어. 요즘 따라 연락이 오면 나도 보고 싶어. 지금 뭐해 있잖아. 토요일에 영화나 볼래. 새로 생긴 맛집도 가고 시원한 아이스크림 들고서 우리 같이 걸을래. 자전거로 한강에 갈래. 자전거 사진도 찍고 달달한 가을 멜로디 밤새도록 들을래. 너와 가을 밤하늘 별을 세다가 이제 우리 둘이 우리 둘이 만나 매일 밤 너와 잠들고 싶어. 그래 우리 둘이 창문슬에 손잡아줄래. 같은 색깔 티셔츠 입고 시원한 아이스크림 들고서 우리 같이 걸을래. 오늘 밤에 너랑 있을래. 네 어깨에 기대도 보고 달달한 가을 멜로디 밤새도록 들을래. 너와. 감사합니다. 물 마실 때 박수 쳐주셔서 감사해요. 물 마실 때는 아무 말을 못 해가지고 조금 민망할 때가 있는데 좋아요. 그리고 이렇게 사람 몰리고 그러면 위험할 수 있는데 끝까지 같은 자리에서, 아, 아직 끝 안 났지만 같은 자리에서 계속 너무 예쁘게 응원해 주시고 함께 해주셔서 너무 감사해요. 지금처럼 끝까지 지켜주실 거죠? 너무너무 고마워요. 너무 예쁜, 너무 예쁜 아이들이고 어른들이고 너무 감사합니다. 이쪽도 제 노래가 잘 들리세요? 좋아요. 너무 반가워요. 제가 최대한 많이 돌아다녀 볼게요. 알겠죠? 인사도 많이 하고. <laughs> 고마워요. 여러분 모기 물릴 수 있으니까 수시로 몸을 털어주셔야 돼요. 그 몸 터는 건 박수로 해도 좋을 것 같아요. 이따가 같이 박수도 치고 손도 흔들어 주시고 그러면 좋을 것 같은데요. 제가 무대에 올라오기 전에 이제 밑에서 들었을 때 제가 세 곡만 뭐 부를 수 있는데 여러분이 더 뜨거운 열기를 보여주시면 더 많이 부를 수도 있다라고 말씀해 주시는 걸 <laughs> 들었는데 벌써 세 곡을 불렀지 뭐예요. 더 불러볼까요? 네, 다음 노래는 여러분 같이 박수 쳐주시면 너무너무 좋을 것 같아요. 첫 키스에 내 심장은 백이십 비피엠 들려드릴게요. 그리고 앞에 모니터에서 반주 조금만 내려주세요. 박수 준비됐어요?
매일 싸웠던 ex와 헤어지고 술만 마시던 날 남자 많다며 위로해준 그때부터였을까. 남자친구도 아닌데 언제부턴가 널 기다렸나 봐. 취한 건 아닌데 네가 정말 좋아서 그랬나 봐. 첫 키스에 내 심장은 백이십 비피엠 세상이 멈춰버린 것만 같아. 꼭 안아줘 이 노래가 끝나지 않도록 템포를 올려 너를 사랑할래 이 밤이 새도록. 설레는 사람이 있다고 고민 상담하던 너가 미워서 사실 내 맘 알면서 질투나게 하려고 그런 거야. 첫 키스에 내 심장은 백이십 비피엠 세상이 멈춰버린 것만 같아. 꼭 안아줘 이 노래가 끝나지 않도록 템포를 올려 너를 사랑할래 이 밤이 새도록. 사실은 난 어제까지 좀 망설였었어. 친구도 아닌 사이가 될까봐. 손잡아줘 이 노래가 끝나기 전까지 템포를 맞춰 너랑 걸어볼래. 백코드에 내 심장은 백팔십 비피엠 세상이 멈춰버린 것만 같아. 꼭 안아줘 이 노래가 끝나지 않도록 볼륨을 높여 내게 말해볼래 널 사랑한다고. 감사합니다.
감사해요. 여러분, 한 곡 남았어요. 한 곡 남았는데 저도 여러분이 오늘 이렇게 더운데도 계속 너무 열심히 응원해주시고 감사해가지고 듣고 싶은 노래 있으면 지금 좀 짧게 짧게 어디든 가자라는 노래 혹시 알아요? 어디든 가자 조금 짧게 들려드릴게요. 네가 원하면 난 오케이. 파도 소리 들으러 어디든 가자. 하던 일 다 접어두고 핸드폰은 꺼둘래. 우리 둘만의 얘기로 채워줄게. 아무 생각도 없이 떠나자. 어디든 가자라고 제가 가장 최근에 발매한 여름 노래예요. 이 노래도 괜찮아요? 좋아요, 좋아요. 선선할 때 들어도 너무 좋은 노래일 것 같아요. 또 듣고 싶은 노래 있으신 분? Everyday with you. Every time 하루 종일 네 곁에서 들리는 내 웃음소리 기분 좋은 꿈 Every day with you. 이거는 Everyday with You라는 노래인데 드라마 킹더랜드 봤어요 혹시? 거기서 오에스티로 나왔던 노래예요. 그렇습니다. 그거 제가 부를게요. 좀 이따가 부를게요. 어? 하트 해달라고요? 좋아요, 좋아요. 여러분 하고 싶은 거 다 얘기해요. 제가 들리면 다 하고 갈게요. 뭐 할까요? 네? 사진? 어떻게? 뭐 단체 사진을 찍을까요, 그러면? 좋아요. 그럼 마지막 곡 부르기 전에 사진 한번 찍어도 될까요, 저희? 이렇게 배경으로 해가지고 사진 한번 찍을까요? 네, 그냥 핸드폰으로 찍어주세요. 뭐 하트, 손 하트 이런 거 할까요? 뒤에 분들은 안 보일 수 있으니까 핸드폰 플래시 키면 좋을 것 같아요. 자, 하나, 둘, 셋! 이쪽도 찍재요. 네. 하나, 둘, 셋.
이쪽은 제가 많이, 이쪽도 사진 찍어야겠어요. 예, 서운해, 서운하면 안 되니까. 하나, 둘, 셋. 감사해요. 네. 마지막 곡 부르기 전에 사진도 찍어봤는데요. 어떻게, 어떻게, 거, 그걸로 같이 어떻게 찍어요? 핸드폰이 <laughs> 여기 없는데. 자, 이제 마지막 곡 들려드리려고 하는데요. 이렇게 진천에 와서 여러분 끝까지 좋은 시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아까 부탁드렸던 핸드폰 플래시 마지막 곡에 너무 잘 어울릴 것 같아서요. 밤하늘의 별을 들려드리려고 하는데 이렇게 같이 불빛도 띄워서 함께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이제 가을이 훌쩍 다가왔는데 감기 항상 조심하시고 반팔 입고 다니지 마시고 외투도 챙겨 다니시고요. 예? 모기도, 모기도 조심하시고 끝나고 꼭 밥 먹어요. 여러분 오늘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 끝까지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들려드릴게요.
밤하늘의 별을 따서 너에게 줄래. 너는 내가 사랑하니까 더 소중하니까 오직 너 아니면 안 된다고 외치고 싶어. 그저 내 곁에만 있어줘. 떠나지 말아줘. 참 많이 어색했었죠. 널 처음 만난 날 멀리서 좋아하다가 들킨 사람처럼 숨이 가득 차올라서 아무 말하지 못했는데 너는 말없이 웃으며 내 손 잡아줬죠. 밤하늘의 별을 따서 너에게 줄래. 너는 내가 사랑하니까 더 소중하니까 오직 너 아니면 안 된다고 외치고 싶어. 그저 내 곁에만 있어줘. 떠나지 말아줘.
같이 불러볼까요?
널 좋아하는 내 맘이 표현이 안 돼. 꿈이 아니면 좋겠어. 자꾸 웃음 나와. 내 모든 걸 다 준대도 너에겐 아깝질 않아. 이 순간이 영원하길. 난 정말 행복해. 밤하늘에별을 따서 너에게 줄래. 너는 내가 사랑하니까 더 소중하니까. 오직 너 아니면 안 된다고 외치고 싶어. 그저 내 곁에만 있어줘. 떠나지 말아줘. 그저 내 곁에만 있어줘. 떠나지 말아줘. 많고 많은 사람 중에 너를 만나서 행복하고 싶어. 두 번 다시 울지 않을래. 오직 내 눈에는 너만 보여. 나를 아껴줘. 이제부터 혼자가 아니야. 우린 함께니까. 나나나나나나나나 나나나나나나나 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 다시. 나나나나나나나 나나나나나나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